제작진은 김땡땡을 직접 찾아갑니다. 그는 말합니다.
난 반지하 같은 곳 그냥 살라고 해도 안 살아요.
하지만 그의 과거를 아는 사람들의 증언은 달랐습니다.
그 집이요? 반지하 맞아요. 남자 둘이 같이 살았었죠.
그리고 김땡땡의 집에 들어선 순간 제작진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. 바닥에는 노끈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. 김땡땡은 말합니다.
개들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. 고물상에 팔려고 모은 것도 있고요.
하지만 그 끈의 색깔, 종류, 매듭의 모습까지 생존자가 본 그 끈과 너무도 흡사했습니다. 그는 또 말합니다.
눈화장이요? 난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.
그러나 목격자 강 씨는 분명히 말했습니다.
그 남자 눈썹이 짙었고 아이라인을 그린 것처럼 생겼어요.
그리고 방송이 나간 후 시청자들은 또 다른 이야기를 꺼냅니다.
성범죄자 알림이 앱에서 봤어요. 그 사람 지금은 OO에 살고 있더라고요.
저 혼자 사는데요. 며칠 전에 그 얼굴이랑 똑같이 생긴 남자가 제 집 초인종을 계속 눌렀어요.
사건은 끝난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도 그 얼굴은 누군가의 문 앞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리고 납치 사건이 종료된 몇 년 뒤 또 다른 여성의 시신이 서울의 한 인적 드문 도로에서 발견됩니다. 수법은 달랐지만 묘하게 겹치는 지점들이 있었습니다. 노들길 살인사건. 그 사건의 그림자 속에도 이 남자의 실루엣이 희미하게 겹쳐졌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.